여러분, 오늘 저랑 야지트 탐방 같이 해줄 내 1일 게스트, 내 커피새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늑징이도 하고 싶었던 건가?
뭐 새로운 게스트는 언제든 환영이야. 내가 방주인은 아니지만.
<laughs>
자, 오늘 방송은 자, 냐리특 탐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제 방송인데요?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오늘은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그 팬아트 게시판이라서 부르르 떨린다. 아니, <laughs> 너 야하잖아. 아니, 여기서 이건 뭔데 또. 이프스토리 그 후. 아, 씨.
이거 시아님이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어느 평소, 아이씨, 아, 이리 와.
<laughs> 후속작이 있구나.
아, 나 쇄골 너무 아프다, 지금. 그리고 이틀 뒤에 쿠팡에서 배달 온 하나 택배가 그날 저녁.
그리고 잠시 후.
아, 바로 이게 공식이지, 진짜. <laughs> 멈추지 마! 나에겐 동물원이 있다. 멈춰서 안 돼. 이 친구 되게 잘 그림.
오. 왜 형만 이런 분 가지고 계셔?
아, 제가 좀, 인재풀이 넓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furry 한번 보여줘.
Furry 레이더 on.
아니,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본 거야, 도대체. 이제 아이유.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런 거 왜 잘 만드냐고!
잘 부탁해요.
하나스. 뭐야, 이건 또. 아, 사람들이 나보고 이쁜.
아유, 보다가 말아.
아, 너무 힘들어. 나 진짜.
말문 막히고 속 답답해하고 혀를 모르는 거 보니까 심근경색이네.
여친이랑 산책하는 대학생. 여자친구랑 밤 산책 나옴. 행복함. 아, 이거 늑증이 취향이네. <laughs> 어.
아니지. 나 같은 경우 퍼슈트를 끼면 된다.
남들 시선 안 신경 쓰이냐?
뭔 소리야. fursuit 입으면 거기가 furry 행사장인데.
맞아.
해고당한 코카콜라 CEO.
응?
CEO가 해고당했다고?
<laughs> 맞아.
여름엔 콜라가 더 비싸게 팔 계획입니다. 더운 여름 마시는 시원한 코카콜라 찾는 사람 더 많을 테니까요.
저지랄을 해서 유일하게 펩시가 코카콜라를 이겼던 시기입니다.
아, 진짜?
제로 라임 이전까지 펩시가 코카콜라를 이긴 전 저때 한 번뿐이야. 코카콜라는 막 저렇게 광고하고 있는데 옆에서는 마이클 잭슨이 펩시 마시면서 히히 이러고 있는데 누가 어디로 먹겠어.
맞아, 이렇게 마이클 잭슨.
이슬이의 기술이다 vs 아코스타의 기술이다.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잠깐만. <laughs>
물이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수두를.
야, 물놀이 갈 필요 없겠다, 그냥.
젠존제 세력 요약. 어? 이거 우리 다 젠존제 하니까 아마 관심 있을.
아, 그래, 맞아. <laughs> 하우스키핑이고요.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저거는 교환한 토끼굴이고요.
<laughs>
저거는 이번에 새로 나오는 그 걔네들 있죠?
칼리던의 자손들. 뭐지 이거?
<laughs> 벨로보그 총공업이고요.
아.
LCPD고요.
<laughs> 아.
근데 저게 소국하고.
<laughs>
아, 근데 나 6번까지 다 맞춰놨어. <laughs>
아는 사람만 아는 이집트 명소. 뭐야 이거 대한민국 아니야?
우와.
아.
1989년 이다리에서 어느 <laughs> 여기였어?
이 자리. 아니, 저게 거기야?
야, 이거 아는 사람만 아는 명소가 맞구나. 우연히 다리를 건너던 중 자기가 디오라고 하는 사람 로드롤러다 이러면서 한 일본인 남성 깔아뭉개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하츄핑 각본가가 맡은 작품들. 아, 잠깐만. <laughs> 아, 똑같은 사람이야? <laughs> 아니, 이것도 뭐야.
파워레인저!
뭐였지? 저 트윈테일이 됩니다였나?
너 어떻게 알아? 아니, 잠깐만.
야.
이게 뭐야?
현관에서 남매끼리 합체하다가 옆집 사람한테 들키는 거.
아, 미친.
사랑의 하츄핑 그런 거였냐고.
원래부터 약간 이 사람들이 갖고 있던 순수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아니야, 아니야. 약간 그거야. 여러 가지 장르를 끝까지 간 다음에 '아 노잼이네.'
어.
하고 다시 새롭게 다른 장르로 간 거야.
아, 그렇네. 그래서 가면라이더랑 이것도 인기가 많았네. 끝까지 갔잖아, 이것도.
홀리 쉣.
세상이 정상화되고 있다.
성별이 다른데 서로 사랑한다니 대단하다. 너희야말로 피가 이어져 있지 않은데도 사랑을 할 수 있다니 신기하. 뭐?
<laughs> 인간끼리 사랑할 수 있다니 신기하네요. 이제는 같은 포일이길 바랄 뿐입니다.
늑지마 저거 너 이야기 아니야?
아, 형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어.
아 그런 거야?
수홍말이 박세리한테 내 체성분을 뺏기고 번식시키다니 너무 야해요.
<laughs> 아니, 이제는 바이러스 박이도 있냐고.
내 친구 개인 거 의심되면 한번 봐주라. 평소에도 매일 선크림 바르고 다님? 낀 얘기할 때 내 어깨를 때림? 에코백을 자주 사용함? 요즘 유행하는 패션 잘 알고 있고 신발도 8개가 넘음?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함. 유일하게 하는 게 조깅. 홍석천 유튜브 재밌다고 함. 지나가다 강아지나 고양이 보면 귀엽다고 함. 저번에 나 체스트 키스했어. <laughs>
28번만 봐도 알잖아.
여기서 1번부터 7번까지 의미가 없는데 8번이 제일 <laughs> 의외로 많다는 사망사고 사례.
목욕물 준비 좋았어. 콸콸콸콸콸콸. 취했지만 목욕으로 알코올 배출하면 되니까 좋았어.
Tomorrow.
어, 진짜? 왜?
저대로 잠들어서.
아, 잠들어서. 너 저번에 나 목욕하러 가는 거 왜 그랬냐, 그러면?
아니 그거는 네가 코 해대고 변기를 껴안고 뒹굴뒹굴 거렸으니까 지저분하니까 좀 씻고 쳐 나오라고 얘기한 거지.
아이. 아.
야.
나루 형, 경기랑 며칠이야?
아.
아니야 늑대야 이럴 때는 서로 껴안고 있었다고 했으니까 끼리끼리라고 얘기해주면 돼.
자, 아무튼 여러분, 네, 오늘 방송도 많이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푹 쉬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냐바 바이바이.